먼저 의사팀장으로부터 의사 진행에 대한 보고가 있겠습니다.
의사팀장 장정규입니다. 먼저 제328회 임시회 집회 경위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오늘 집회는 지방자치법 제54조 제3항의 규정에 따라 지난 25일 가평군수로부터 임시회 집회 요구가 있어 2월 10일 집회 공고를 하고 개회하는 임시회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안건 접수사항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2월 5일 가평군수로부터 가평군 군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가평군 산지 전용허가 기준 조례안이 제출되었습니다. 따라서 금일 제2차 본회의에서는 제328회 가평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 등 의장 제2안건 2건을 포함한 총 4건의 안건이 부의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장경구 의사팀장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오늘의 의사일정 제1항 제328회 가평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는 운영위원회에서 협의하신 대로 2월 14일 1일간으로 정하고자 하는데 의원님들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1항 제328회 가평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제328회 가평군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 회의록에 서명할 의원으로 강민숙 의원님과 최원준 의원님을 선출하고자 하는데 의원님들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강민숙 의원님과 최원준 의원님이 제328회 가평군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가평군 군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임진섭 도시과장께서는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도시과장 임진섭입니다. 가평군 군계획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정 이유는 가평군 산지전용 허가 기준 조례 제정 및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사항을 조례에 반영하여 정비하고자 함입니다. 주요 내용입니다. 안 제18조 제1항의 개발행위 허가의 기준에 관한 사항을 정비, 안 제50조 제1항 제2호의 그 밖의 용도지구 구역 등의 건폐율에 관한 사항을 정비, 안 별표 18 제2호의 생산관리지역 중 일정 지역에 휴게음식점을 건축할 수 있도록 허용, 안 별표 18 제6호의 생산관리지역에 초등학교, 중학교 또는 고등학교 졸업 학력과 동등한 학력이 인정되는 학교를 건축할 수 있도록 허용하였습니다. 이하 서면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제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본 안건에 대한 질의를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본 안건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도시과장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임진섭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4항 가평군 산지 전용허가 기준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이호진 허가면허과장께서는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허가면허과장 이호진입니다. 가평군 산지전용 허가 기준조례 제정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조례의 제정 이유는 산지관리법 시행령이 개정됨에 따라 산지관리법 제18조 5항 및 같은 법 시행령 제20조 7항에서 위임된 사항과 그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산지 전용 허가 기준을 우리 군 실정에 맞게 효율적으로 운영하고자 함에 있습니다. 주요 내용입니다. 안 제1조의 조례 제정의 목적을, 안 제2조의 허가 기준에 관한 사항을, 안 제3조의 시행규칙에 관한 사항을 정하고, 별표 1의 세부 기준에서 산지의 평균 경사도 및 입목 축척에 대한 허가 기준을, 별표 2의 세부 기준에서 산지의 표고에 관한 허가 기준을 각각 20% 완화하는 사항을 제정하고자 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첨부한 조례 제정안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본 안건에 대한 질의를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본 안건에 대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허가민원 과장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호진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상정 안건에 대한 제안 설명과 질의를 모두 마쳤습니다. 토론 신청 의원이 안 계시므로 바로 표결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정 안건에 대한 표결 방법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표결 방법은 가평군의회 회의규칙 제46조 제1항에 따라 전자투표에 따른 기록 표결 방법인 기명 전자투표로 표결하고자 하는데 의원님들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표결 방법은 기명 전자투표로 결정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3항 가평군 군계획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표결하겠습니다. 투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의원 7명 중 찬성 7명으로 가평군 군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4항 가평군 산지 전용허가 기준 조례안에 대하여 표결하겠습니다. 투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의원 7명 중 찬성 7명으로 가평군 산지 전용허가 기준 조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안건 심사에 애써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제328회 가평군의회 임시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